이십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원 위 여섯 개의 점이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 중 두 점을 골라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A, 반직선의 개수를 B라 할 때 B 빼기 A 값을 구하라. 직선의 개수. 두 점을 연결해서 직선, 요런 직선은 이렇게 하나 나와요. 여기 하나. 음, 누구를 선택하든 간에, 요거 누구를 선택하든 간에 하나가 나오죠. 얘, 얘를 선택해도 이 직선, 얘하고 얘를 선택해도 이 직선, 얘하고 얘를 선택해도 이 직선. 자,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A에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A에서 시작하는 직선 이렇게 되겠죠. 이제 B에서 시작합니다. A에서 시작하면은 일단 몇 개 나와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고요. A에서 시작해서 네 개가 나오고요. B에서 시작하면요, A로 갈 수는 없고요. A로는 갈 똑같으니까 어, 이쪽 하나, 둘, 셋, 넷. A에서 시작, B에서 시작하는 것도 네 개 나오네요. 자, C에서는 A 쪽으로는 못 가고 B 쪽으로도 못 가요. 됐으니까 여기도 하나, 둘, 세 개가 되겠죠. C에서 시작하는 것도 세 개. D에서 시작하는 것은 어, 이쪽으로는 다 못 가요. 이쪽은 다 그려져 있어요. 이쪽 하나, 두 개가 되겠죠. D에서 시작하는 건 두 개. E에서 시작하는 거는 없죠. 어, 그 다음에 O에서 시작, 이거 없어요. 영 개예요. 어, 그 다음에 O에서 시작하는 것도 다 그려져 있죠. 이쪽, 이쪽, 뭐, 어, 여기, 여기, 여기 다 그려져 있습니다. O에도 영이 되겠어요. 그래서 십, 요거 세 개 해주면 십, 십삼이 되겠네요. 음, A는 지금 십삼이 되겠고, A는 열세 개가 되겠고, 자, 다시 지우고, 다시 지우고, 음, 들어가 볼게요. 자, 반직선. 자, 반직선. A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A에서 시작하는 반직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죠? 여기서 여기를 연결해도 이거고, 여기서 여기를 연결해도 어, 네 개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B에서 시작해 봅시다. 반직선 B, B에서 시작해 봅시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B에서 시작하는 건 다섯 개고요. 그 다음에 C에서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어, 그 다음에 D에서도 시작해 볼게요. D에서 시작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E에서 시작하면 E에서 시작하면 요 A랑 똑같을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네 개죠. 여기 선택해도 얘가 되고 여기 선택해도 이게 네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O에서 시작해 봅시다. 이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아, 다 다섯 개가 나오고요. 여기하고 여기 있을 때만 얘, 얘 선택해도 이거고 여기서 얘 선택해도 얘 똑같으니까 네 개가 되네요. 자, 그러면은 다른 거는 다 똑같고 요거 하나, 둘, 셋, 넷, 오, 사, 이십에다가 사, 사 더하니까 팔 더해서 이십팔이 되겠습니다. B는 이십팔. 자, B는 이십팔. 그럼 이십팔에서 십삼을 빼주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십오가 나오겠습니다. 이걸 직접 선생님처럼 이렇게 해야 돼요. 그냥 답만 맞추려고 A는 십삼, B는 이십팔, A는 십삼, B는 이십팔 이거 외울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수학이 하나씩 따져서 정확하게 A는 열세 개 나오고 B는 열다섯 개 나오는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답을 외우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닙니다. 수학은 이런 식으로 써주면서 어떻게 풀었는지 똑같이 한번 스스로 세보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